공부에는 가르침을 받는 것과 스스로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새로운 것을 배울 때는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받아야만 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구몬식 학습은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과제라도 교재에 나오는 보기를 통해 해결하도록 합니다. 구몬 교재는 단원과 단원, 문제와 문제 간의 난이도를 거의 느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세밀한 스몰 스텝 구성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선생님 또한 일일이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힌트를 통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가르쳐주면 그때는 아이가 편할 수 있지만 문제 해결 능력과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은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구몬식은 학년을 앞서가는 학습을 추구하기 때문에 학년을 앞서가는 구몬 아이들은 아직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미지의 문제와 마주치게 됩니다. 바른 답을 찾기 위해 엄청나게 두뇌를 쓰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경험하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경험은 스스로 생각하는 힘과 스스로 공부하는 힘을 키워주어 진정한 학습 능력을 길러줍니다. 구몬은 가르쳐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수동적인 아이를 만들지 않습니다.